안녕하세요. 오늘은 면역력을 키워준다는 파숙지를 할 거예요. 이렇게 따듬어서 한 줌, 이렇게 한 줌이에요. 250g을 가지고 제가 또 맛나게 준비해 볼게요. 파가 잠길 정도로 1리터의 물을 부어주고요. 자, 물이 끓기 시작하면 천일염 반 수저 넣어주고 이 대파를 밑둥부터 이렇게 좀 넣어주세요. 이렇게 뜨거운 물에 다 잠기면 불을 꺼버리세요. 물에 이렇게 살짝 한 번만 샤워만 시켜주면 돼요. 이 헹궈놓은 파를 꾹 짜주면 돼요. 그래서 이 파를요, 이렇게 여기 중간을 잡고 이렇게 빙빙 돌리면 이쁘게 말아지거든요. 이렇게 해서 사이에 쏙 빼내고, 이렇게 가는 파들은 두 개 잡아서 이렇게 돌려주면 돼요. 양념 만들기는 다진 마늘 반수저 하고요. 얘는 까나리액젓 반수저예요. 그리고 진간장은 3수저. 그리고 매실원액 2수저예요. 참기름도 1수저 넣어주고 깨 넣어주고, 이렇게 한쪽에서 양념을 버물버물 해주다가 전체적으로 다 묻히면 돼요. 보통 이 양념장을 따로 이렇게 무치지 않고 따로 찍어 먹어도 되고, 그리고 파 위에다가 뿌려서도 드시잖아요. 근데 저는 이렇게 골고루 양념 묻히는 게 제일 맛있어요. 자, 이 쪽파는 미네랄도 풍부하고 비타민도 아주 많대요. 그래서 성인병 예방에 아주 탁월하답니다. 특히 장운동에 아주 좋아요. 변비 있으신 분들은 간간히 자주 해 드시기 바랍니다. 자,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냅시다.